보여드리면 이게 다 못 적으실 것 같아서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앵글을 바꾸겠습니다. 앵글을 오케이.
네네.
네.
네네. 자, 지금 제가 이때까지 아까 New Kid나 Wonder 요런 글밥 많은 것들을 제외하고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것들은 한 3세, 우리 나이로 한 3세 전후로 보여주실 수 있는 책들이에요. 즉 시작할 때 좋은 책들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한 4에서 5세, 4, 5세, 6세, 사실 그 이후로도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시작 지점을 말씀드리면 한 4, 5세 정도. 사실 이게 아이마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4세라고 해서 어떤 책을 보여드리면 우리 집은 2세나 3세가 보는데요. 충분히 그럴 수 있고, 혹은 우리 집은 10살짜리가 보는데요. 충분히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걸로 이제 나이로 너무 이렇게 칼같이 할 수는 없다는 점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아이마다 다르고 아이의 인지 능력이라든가 아이의 기호라든가 아이의 영어 습득 수준 그런 거에서 아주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가 지금 권해드리는 것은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대략적으로 일반적으로 제가 정한 기준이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런 책들, Foggy Foggy Forest라는 모 윌리엄스입니까? 닉 샤러 책이죠. 네.
닉 좋아요. 네.
네네, 요런 책 재밌고요. Dog Breath는 이제 개의 입냄새 이야기인데 나중에 도둑을 잡는 그런 내용이에요. 개의 입냄새로 이제 이 개를 쫓아내려고 하다가 아주 웃긴 책이죠.
음.
웃긴 책은 즉 책에 흥미를 붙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책이고요.
하네.
그다음에
황당해. <laughs>
요런 거는 Don't Push the Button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 안에 보면은 요렇게 빨간 버튼이 있는데 빨간 버튼을 이제 이거는 독자와 교감하는 책이에요.
어.
아이한테 Don't push the button이라고 하면은 아이는 본능적으로 막 누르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버튼이 있진 않지만 그림으로 이렇게 존재하죠. 그림으로 딱 누르면은 그 다음 페이지에 뭔가 이제 그 버튼을 누른 효과가 막 나타나요. 그래서 자꾸 자꾸 책에서는 누르지 말라고 하는데 이제 뭔가 재밌는 뭔가 이런 변화들이 막 생겨서 아이는 계속해서 이렇게 버튼을 끊임없이 누르게 되는, 그러면서 사실 이제 이런 책들은 본인이 이 조작책까지는 아닌데 뭔가 독자와 교감하는 책이어서 네, 비슷한 맥락이죠.
아. 비슷하네. 예.
그래서 이런 책들은 사실 읽다 보면은 본인이 읽고 있다는 것조차 몰라요. 아이가 책을 보고 있다는 것조차 몰라요. 너무 재밌어서 막 빠져들어서. 아무튼 그런 책. 요게 시리즈가 4권이 있거든요. 넷 다 재밌어요. 또 다른 이제 그런 똑같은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Don't Touch the Book.
어.
이건 책을 만지면 안 돼요. 네네. 예를 들자면 요런 책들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Pip and Posey예요. Pip and Posey인데 요것도 한 4, 5세 정도가 보면 아주 재밌게 볼 수 있죠. 요거는 4, 5세 정도에 볼 수 있는 책의 특징들이 뭐냐면은 스토리가 추가가 된다라는 거예요. 4, 5세 이전의 책들은 이런 기승전결 스토리가 없는 책들이 많았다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책들은 스토리가 가미된 책들이에요.
음. 이해됐어.
왜 그러냐면 이제 요 정도 나이가 되면 이런 뭔가 단순히 이렇게 딱딱딱 단편적으로 끝나는 그런 책들을 아이가 좋아하기보다는 이제는 뭔가 처음에 등장인물이 있고 그다음에 기승전결 뭔가 이렇게 내용이 전개가 되고 반전도 있고 그래서 그런 책들이 아주 재밌거든. 이제 곧 좋아할 나이라는 거죠. 4, 5세가 우리 나이로 4, 5세 정도 되면. 그래서 요런 것들 안에 한번 살짝만 보여드리면은 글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한 줄만 읽어드리면 Posy was so cross with Pip that she threw the snow mouse's head at him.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던진 거죠. Snow mouse at him. 이렇게 snow mouse's head. 눈사람의 머리를 이 아이한테 던진 거죠. 그러니까 oh dear.
이런.
아이쿠나, 뭐, 이런, 뭐, oops, 뭐, 이 정도랑 뭐 비슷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제 요런 것들, 읽기도 좋고 아이가 재밌게 볼 수 있는 것들. 요 Pip and Posy가 9권 세트인가, 9권인가, 10권인가, 8권인가, 그 정도 세트가 되는데, 요게 포인트들이 아이가 딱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로 되어 있고요.
음.
아이 수준에서의 그런 뭐 눈을 좋아한다거나 혹은 오줌을 싼다거나 뭐 하여튼 요런 수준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요게 살짝 그냥 평이한 수준에서 딱 평이한 내용이 아니라 약간 익사이팅한 매력적인 부분들이 매 권마다 하나씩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요. 그다음 요런 책들, Far, Far, Far Away. 아이가 이제 갑자기 어느 날 엄마가 뭘 하자라고 하니까 갑자기 떠난대요. 그러면 떠날 때 엄마가 언니 나갈 거면 나가라 이러거든요. 이제 아이가 이 돼지거든요. 돼지가. 그럼 나갈 거면 나가라. 근데 니 나가려면은 코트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 맞다. 코트 챙겨야 되지. 어머, 언니 나가면 또 먹을 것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럼 먹을 것도 챙기고 그러면서 챙길 게 너무 많아서 결국은 못 떠나는 그런 내용인데, 네. 근데 못 떠나는 내용이 이제 나중에 제 기억이 맞나 모르겠지만 나중에 보면은 지금 내 케이크만 엄마가 케이크 만드는데 케이크 먹고 갈래?
너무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결국 네네, 안 가게 되거든요.
자꾸 이제
네, 그런 것들, 요런 거 이제 사실 한 4, 5세가 즐기기에 좋은 글밥, 좋은 소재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버즈라는 거는 뭐냐면 여기 모기 같은 요런 벌레가 한 마리가 있는데 이 아이가 사람의 몸에 들어가요. 사람의 몸에 들어가는데 이게 원래는 사실 이게 픽션, 즉 허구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재밌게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사실 비현실적인 내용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사실 몸으로 들어가면 이게 위로 들어가야 되는 이게 사람의 눈으로 들어가거든요. 눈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의사가 약을 처방하는데 이 약이 약간 이렇게 살아가지고 이 벌레를 잡으러 다니는.
네.
그런데 나중에는 결국 이 벌레가 또 감염이 되어서 또 벌레 의사한테 가는 걸로 또 마무리되고 하여튼 이게 이야기 속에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좀 재밌게 되어 있고 일단 소재들이 좀 웃기죠.
네네.
요거는 제가 사실 요런 그림책 보고 아주 빠졌던 책인데 I want my hat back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리숙한 곰이 있는데 곰이 빨간색 모자를 원래는 쓰고 있었는데 토끼가 훔쳐가요. 그런데 이 사실 일러스트레이션 이런 그림을 보면은 참 매력적이잖아요. 요게 간단하면서 그 다음에 표현할 거는 다 표현이 되어 있고 사실 아주 모던하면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그림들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도 아주 잘 보고 그림 이런 내용들도 사실 이게 기승전결인데 아주 긴장감도 조성하면서 웃음 포인트도 있고 그 다음에 독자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재밌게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책들이라서 재밌게 읽을 수 있어서 제가 권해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곰이 자기 모자를 찾으러 가는 건데 곰이 한 10% 정도 좀 둔하고 좀 부족하잖아요. 그런 거를 양껏 잘 보여주는 그런 책이에요.
음.
네. 요거는 이제 핫도그, Hello Hot Dog라는 건데 핫도그가 아주 간단해요. 내용은 핫도그가 인간에게서 먹히기 싫어서 도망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막 주변에서 막 조언을 해줘요. 막 핫도그야 누가 오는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러면서 아 핫도그니까 동그라니까 막 이렇게 뒹굴어서 막 땅으로 떨어지고 근데 땅에 떨어졌는데 또 개가 와서 또 킁킁거리고 그래서 결국 핫도그가 누군가에게 잡아먹힐 것인가 안 잡아먹힐 것인가 그런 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게 아주 재밌게 딱 보면 그림이 재밌게 생겼잖아요.
귀엽 알록달록 해 가지고.
그래서 네네 아주 귀엽고 익사이팅한 네, 그런 책들이 되고 그다음에 여기 제가 두 권 보여드리는 것은 I'm a Tiger.
네.
이제 쥐가 주인.
최근에 읽었어요. I'm a 예.
네네. 이거 재밌죠? 아, 어떻던가요, 혼공쌤님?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쥐의 어떤 네 맞아요.
네네. 제가 선물 드린 책이에요. 네.
근본 없는 어떤 자신감 <laughs> 너무 재밌 이 약간 쥐가 왜 밑 끝도 없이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막 자기가 호랑이라고 재밌더라고요.
네. <laughs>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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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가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쥐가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자기가 호랑이라고 막 우기고 실제 호랑이가 나타나도 네가 쥐고 내가 호랑이라고 우기고요.
그런
요거는 반대로 이 아이가 어떤 다른 동물이 이 쥐 보고 니는 코끼리야라고 하는데 나는 무조건 코끼리가 아니라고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 건데 둘 다 비슷한 맥락이고 참 재밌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끝에 가면 웃긴 부분들도 많고요. 이런 책들은 딱 보면은 뭔가 유머러스한 책이라는 거를 표지에서부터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책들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 더 많은 책들을 너무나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제 유튜브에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제가 연령별 책 소개라고 해서 이렇게 쭉 올려놓은 아주 긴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그 허파님 그 유튜브에 연령별이면 어디 있나요?
재생 목록 한번.
요거요.
네네네. 거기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여기 대목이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있죠.
네네. 네. 네. 예, 영상이 좀 네.
총정리.
영상이 좀 길어요. 근데 요게 제가 요렇게 지금 혼공쌤 앞에서 저 요렇게 소개시켜 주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은 설명들과 그다음에 훨씬 더 많은 책들을 제가 탑재를 해 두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라이브로 진행했던 거예요, 라이브로. 네.
그래도 스킵을 하시든 뭘 하든 한 번 정도는 제가 볼 때는 쭉 한번 훑어보시면 오늘 했던 것보다 또 더 딥하게 들어가고 총평도 다 있으니까 방금 제가 봤던 것처럼 이게 잘 못 찾으신 분 계시더라고요.
네. 네네.
이렇게 항상 내려가서 여기 모든 재생 목록 보기라고 여기 클릭을 하면 얘를 바로 누르면 그냥 바로 재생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클릭을 해서 여기 있는 거를 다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런 거는 뭐 공유한다든지 이런 거 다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또 유튜브 담당 아닙니까?
네. 네.
네, 이렇게 잘했죠?
네. <laughs> 네, 그러면 네네.
<laughs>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한 6, 7세 그 이상, 사실 빠르면은 한 4, 5세도 볼 수 있고요. 한 6, 7세 그 이상도 볼 수 있는 재밌는 책. 오늘 제가 효린이에게 읽어줬던 Hippopotamus라는 건데 하마 엉덩이에 이렇게 빨간색 점이 생겼어요.
라고.
그래서 이 하마는 이거를 빨리 떨쳐버리고 싶어요. 제가 왜 6, 7세라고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사실 글밥 때문이에요. 요런 페이지들이 있어서 얼핏 보시면은 한 3세가 읽기에는 조금 호흡이 길어요. 아이가 집중력도 좀 처지고, 왜냐하면 너무 그 집중력 span이 좀 짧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이런 호흡을 견딜 수 있는 아이들이 보통 한 5, 6, 7세이기 때문에 이제 갈수록 좀 더 버틸 수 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책 길이도 고려를 하자면 뭐 한 요 정도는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여기에 보면 빨간색 점이 생기는데 하마는 처음 생겼기 때문에
<laughs>
걱정을 많이 하죠. 네, 근데 결국은 이게 나중에 밝혀지지만 이게 어떤 사람이 붙여놓은 껌이라는 거. 그래서 툭 떼고 만다는 <laughs> 네, 그런 웃긴 책이죠.
아.
네, 그 다음에 요거는
그래 아, 오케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계속하십시오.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Baba Smart Sheep, I Love Lemonade라는 책이에요. 요거는 뭐냐 하면 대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음.
두 개가 비슷해요. 양과 터키, 칠면조가 대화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완전히 구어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읽는데 어려운 단어는 크게 발견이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감정을 실어서 이제 양의 입장에서 양은 계속 칠면조를 골려 먹으려고 하는 그런 입장이라서 뭔가 약간 놀림조로 혹은 골려 먹는 쪼로 읽어주시면 훨씬 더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훨씬 더 감정이입이 되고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읽어주실 수 있다는 거. 칠면조는 뭔가 아닌 척하지만 다 속아 넘어가는 어리숙한 아이라는 거. 그래서 결국 I love lemonade는 이 레모네이드가 사실 탄산음료잖아요.
음음.
이제 외국에서 탄산음료인데 이게 오줌이거든요.
음.
양이 칠면조한테 오줌을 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이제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서 빵빵 터질 수밖에 없죠.
미치겠다.
이게 칠면조는 계속 의심하죠. 오줌 같은데 좀 노란데 이렇게 계속 의심을 하는데 계속 이렇게 의심을 하는데 그런데 양은 아, 아니라고 몸에 좋은 거라는 식으로 계속 꼬셔서 결국 마시게 하는, 네, 하여튼 그런 책들입니다.
<laughs> 결국 마시게 하다니 지독하다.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My Big Shouting Day라고 해서 딱 보면은 딱 느껴지시죠? 이런 여자아이가 있는데 이거는 뭐 사실 이제 한 5, 6, 7세 정도 되면은 빵빵 터지는 책도 좋지만 이제 책을 접했다면 이렇게 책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고요. 그다음에 이런 것들은 꼭 웃음 포인트를 부모가 만들어낼 수도 있는 그런 책들이에요. 아이의 감정이나 이런 화랑 관련된 건데요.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아이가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죠. 어떤 날은 아이도 막 짜증이 난다라는 거죠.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래서 모든 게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양말도 마음에 안 들고 뭐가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막 소리를 질러요. 제가 한 개만 금방 딱 보여드리면 이제 Then I came downstairs and I saw that egg and I cried and cried and said, I can't eat that! 이라고 막 이렇게 제가 지금 옆에 아기가 자고 있어서 더 크게는 못 소리 지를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크게 되어 있는 게 동생이 이제 이렇게 뭐 계란을 부셨다든가 이래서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것도 보면 no shoes라고 하죠. 뭔가 신발이 마음에 안 들어서 뭔가 이렇게 계속 투덜투덜거리고 근데 결국은 이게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마음이 풀리고 엄마 여기도 또 잠자리 독서가 또 끝에 나와요. 이제 부모가 책도 읽어주고 그날 밤에 엄마한테 아, 엄마 오늘 내가 기분이 좀 안 좋았어.
음.
그러면서 내일은 또 이렇게 해피하게 다시 새롭게 감정이 리셋되어서 아이가 이제 그런 감정도 풀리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이제 감정을 어떻게 다스리는가, 부모는 어떻게 대처를 하는가 여기서도 또 배울 수 있고요.
어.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엉덩이에 관련된 책이죠. 요것도 제가 상당히 많이 권하는 책인데요. I need a new bum이에요. 나는 새 엉덩이가 필요해. I've broken my bum. 나는 내 엉덩이가 부셔졌어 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참 어이없는 책이에요. 엉덩이가 있는데 사실 엉덩이는 누구나 갈라져 있다.
아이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좀 지저분해 보이는데요. 엉덩이 누구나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 맞죠?
그쵸, 그쵸.
근데 이 갈라져 있는 거, 이 아이는 이걸 이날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내 엉덩이에 크랙이 생겼다고 해서 이제 새로운 엉덩이를 끼워 넣어야겠다고.
아. 크랙이 생겼대.
그러면서 <laughs> 그래서 이제 새 엉덩이는 뭐 어떤 엉덩이, 로봇 엉덩이가 좋을까, 칼라 엉덩이가 좋을까, 아니면 뭐 이렇게 정말 창의적으로 나가고요.
어.
요거는 이제 뭐 이 뭐라 그래요? 썰매 같은 거 타다가 엉덩이가 완전 산산조각이 나버려요. 그래서 그거를 막 이렇게 본드로 붙이는데 잘못해 가지고 그 엉덩이를 붙였던 그 밑에 있던 쟁반까지 같이 붙여 가지고 생기는 일들. 네. 하여튼 고런 것들. 네.
아 너무 웃겨. 애들 난리 나겠는데요 이거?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남은 책이 한 8권 정도 되니까 이제 곧 끝나겠네요. 네, 요게. 그다음에 The Seesaw라는 요거는 아주 감동적인 책이죠. 요거는 읽어보시면 와, 이런 책 진짜 참 좋다. 아이들이 봐도 몰입감 있게 볼 수 있고 부모가 봐도 참 좋고. 이 여자아이가 있는데 이 곰인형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잃어버리고 폭풍우 때문에 이제 이 곰인형을 해변에 같이 갔다가 떨어뜨리게 되는데 The Seesaw, 바다는 보고 있어요. 바다는 봤죠. 이 곰인형이 누구고. 그래서 바다가 이 아이에게 곰인형을 돌려주려고 참 노력을 많이 많이 하지만 곰인형은 갈수록 엉뚱한 곳으로 가고 결국 이 아이는 곰인형을 못 찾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이 아이가 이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시간이 지나고 이 아이가 나중에 할머니가 돼요. 근데 손녀인 것 같은데 손녀가 바닷가에서 뭔가를 주워오는데 자기가 수십 년 전에 잃어버렸던 곰인형인 거죠.
세상에.
와, 그래서 네네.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니까 뭐 약간 비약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 스토리가 아주 감동적이고 아, 참 이게 뭔가 이렇게 먹먹하게 이렇게 다가오는 뭔가 있는 그런 책이죠.
또르르 또르르.
네. 그다음에 이건 My Lucky Day라고 참 운수 좋은 날인 거죠. 이 사실 지금 보면은 늑대와 돼지가 있는 아기 돼지가 있는데 늑대가 아기 돼지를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아기 돼지가 이 늑대를 가지고 노는 이야기예요. 네.
어.
네네. 역으로. 그래서 뭔가 잡아먹힐 듯한데 늑대야, 나를 잡아먹으려면 내 고기가 연해야 되겠지? 그러면 마사지를 좀 해줘. 라고 예를 들자면. 그러면 늑대가 또 어리숙하게 속아 넘어간다는, 그렇네. 마사지를 좀 하면은 살이 연해질 것 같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많이 부려먹는 이야기. 그러면서 좀 섬뜩한 게 돼지가 이 모든 걸 다 계획했다는 거. 그러면서 나중에 그 자기 체크리스트에 울프를 지웁니다. 아, 늑대는 이제 끝났고 다음은 어느 집에 가서 이런 호사를 누려고 엄청난 <laughs> 네, 그런 책이에요.
세상에. 그러면 여기서 My Lucky Days의 my는 누군 거예요, 그럼 결국은?
My Lucky Day는 돼지죠, 돼지.
네.
그러니까 둘 다 네, 표면적으로는 늑대예요.
돼지한테 아. 그렇죠.
표면적으로는 돼지를 발견했네. My lucky day인데 실제로는 이 아이의 럭키 데이인 게 늑대가 나타났네.
그러니까.
나한테 또 이렇게 나의 시중을 들어줄 아이가 나타났네.
아니
그런 책인 거죠.
아.
아주 그러니까 네네.
그쵸. 이야기 듣고 나니까 리스트에서 지웠다고 하니까 이거는 돼지의 빅픽처다 이거는.
그렇죠. 네네네.
돼지의 빅픽 그 좋네. 네.
요것도 제가 혼공쌤께 선물 드린 책인데 얼마 전에 제가 보내드렸던 책인데 Baby Brains 이 책 가지고 계시죠? 아닌가? 맞죠?
이게 뭐냐면 아기가 천재예요.
네.
그래서 아기가 어떻게 해서 천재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태어나자마자 정말 천재예요. 그래서 아기가 막 1살인데 막 대학교에서 수업 듣고 의사하고 막 그렇거든요.
어.
근데 실제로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실제로는 우주에도 가요. astronaut이 되는 거죠. 근데 우주에 나가서 제일 처음 했던 말이 뭔지 아세요? 맞춰보세요.
우주에 나가서 뭐 했을까? 다 같이 한번 좀 맞춰 보시죠. 이게 함께 해야 되지 않나 이게?
<laughs> 우주에 나가서 네네.
자, 5 초 6 초만 기다리면 올라옵니다. 5 초 6 초만 기다리면 올라오니까.
이거 아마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 이게 이 작가님 책들이 다 좋아요. 아, 응애 좋습니다. 응애 아닙니다. 아주 비슷한데 아닙니다.
그 사이에 저는 좀 한번 찾아볼게요.
고런 포인트는 맞습니다.
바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포인트는 맞습니다. 마마 맞습니다. 맞아요. 엄마라고 합니다. 엄마. 아, 혼공쌤 가셨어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요렇게 엄마라고 해요. 그래서 사실 인제 이 아이가 정말 인제 어릴 신생아인데도 불구하고 고지능을 가지고 있죠. 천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 아기는 아기라는 거. 네.
아, 뭐 짠하네 뭔가 좀.
그렇 재밌어요. 근데 이게 아이들도 아주 신기하게 보고 네, 이렇게 재밌게 볼 수 있죠. 요거는 이제 팝콘이라는 책인데요. 프랭켄 제가 좋아 팝콘 아주 재밌는 책이죠.
팝콘도 있어요. 팝콘도 있어요. 네.
곰이 뭐 파티를 하는데 모두 다 팝콘을 들고 오는데 팝콘을 다 튀기는데 이 팝콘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집에서 막 팝콘이 넘쳐 흐르거든요. 근데 인제 집에 정말 창문으로 막 팝콘이 막 흘러내리는데 어떻게 처리하는지 아주 재밌는 저는 인제 이런 그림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 아이가 봤을 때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첫인상이 아주 중요하듯이 그림도 이런 책도 첫인상이 아주 중요하죠.
맞아.
딱 봤을 때 뭔가 딱 아이의 그런 시선을 딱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책이라야지 잘 아이들한테도 잘 먹히는 법이죠. 요거는 Billy's Bucket이에요. 빌리가 생일 선물로 특별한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빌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뭐라고 하죠? 이거 양동이라고 합니까?
아, 바켓스 너무 그렇고.
바게스는 아니 하면 안 될 것 같고 네.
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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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동 갑시다.
<laughs> 양동이를 달라고 하는데 이 양동이가 정말 신기한 양동이에요. 빌리가 안을 보면은 이 안에 바다가 펼쳐져요. 바다.
오.
근데 이 바다가 펼쳐지는 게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물론 이제 허구기 때문에 가능한 거긴 하지만 실제로 그 안에 고래가 있고 돌고래가 있어요.
음.
실제로. 그래서 아빠가 그다음 날 아침에 세차를 한다고 아이가 쓰지 마라고 그랬는데 아빠 내일 아침에 이 양동이 절대 건드리면 안 돼. 쓰면 안 되라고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 아빠가 여기에 물을 떠서 차에다가 뿌리거든요. 근데 그 안에 있었던 실제 고래가 튀어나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될 거 같네.
그래서 이제 그 고래를 어떻게 인제 다시 바다로 돌려보내는 이제 그런 난감한 일들. 그래서 아이는 나와서 "쓰지 마라 했제." 이러면서 네 하는 고런 책.
음. 양동이 유니버스네.
요거는 네.
네.
요거는 미스터 포스트마우스에 관련된 책이에요. 네, 미스터 포스트마우스인데 뭐냐면은 미스터 포스트마우스 Mr. Postmouse's Round. 이게 뭐냐면은 우편 배달 쥐예요. 우편 배달 쥐가 이제 라운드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한 라운드, 즉 한 번 배달을 하고 오는 게 한 라운드인 것이죠.
어. 음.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막 빵빵 터지는 그런 게 있다라기보다는 요거는 자연 관찰 책처럼 아주 재미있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 표지에 보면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 토끼 집이거든요.
다
네. 토끼 집인데 토끼가 지금 이렇게 토끼는 당근을 좋아하니까 지붕에도 당근이 심겨 있고요.
보니까. <laughs> 귀엽다.
토끼가 이제 땅굴 파고 들어가면 토끼들이 새끼를 많이 낳으니까 이렇게 많고 인제 동물에 대한 그런 부가적인 지식까지 요런 일러스트로 충분히 다 접할 수 있고 이렇게 토끼가 앉아서 똥 누고 있는 거, 토끼 침대들 요런 것까지 깨알같이 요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글밥은 많지 않아요.
음.
글이 좀 작긴 한데 글밥은 많지 않고 이 책들은 요 책은 정말 아이와 볼거리가 정말 풍성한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나눌 수 있는, 이게 토끼만 나오는 게 아니고 가상의 용도 나오고요.
그러니까요. 이런저런
가상 동물도 나오고 실제 있는 동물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디테일이 많네요. 네.
네네. 요거는 Creepy Pair of Underwear. 요거는 뭐 오싹 팬티라고 하죠. 오싹 팬티라는 우리나라 번역본도 있습니다. 오싹 팬티.
<unintelligible>
이 아이가 마트를 갔다가 흰색 팬티 사이에서 오싹 팬티를 발견해요.
어.
발견했는데 이 팬티가 자꾸 야광으로 밤에 막 이제 서랍에 넣어뒀는데 막 빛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형광색으로 막 이렇게 <laughs> 막 빛을 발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서 오싹해서 자꾸 버리는데 계속해서 입게 되는 그런 팬티인 거죠. 즉 버려도 버려도 일어나면은 내가 입고 있는 무서운 팬티인 거죠.
<laughs> 너무 웃긴데 이거?
그래서 네. 그래서 나중에 이 책 맞지 싶은데 팬티를 중국으로 보내요. 팬티를 막 잘라 가지고 중국으로 보내는데 팬티가 다시 젓가락과 함께 다시 돌아와요, 집으로. 인제 그만큼.
아 중국 chopsticks랑 같이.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고런 소재들로 하니까 사실 아이들은 아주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너무 웃긴데?
근데 요게 글밥이 쪼끔 있어서 한 3-4 세가 읽기는 쪼끔 힘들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긴 하나 제가 글밥을 보여드리면 대충 보시면은 여기 보면 요게 여기 요런 데 요런 글밥들이 있거든요. 요런 것들이 네네 쪼끔 요런 호흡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적으로 장수가 좀 많아요.
아 저 글씨는 네. 그러네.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한 뭐 페이지로 치자면은 한 제가 여기 페이지가 써 놓지는 않았네요. 그래도 장수가 짧게 끝나는 책은 아니어서 그래서 한 5, 6, 7, 8, 9 요 정도가 보면은 딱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요거는 마지막 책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는 마지막 책인데요. 할머니가 있어요. 할머니가 있는데 할머니는 뜨개질을 해서 아이들의 스웨터를 만들어 주고 싶어 하는데 근데 아이들이 가만 놔두지 않아요. 스웨터 맞죠? 양말이었나? 스웨터였나?
이렇게 뭔가를, 네네, 뭔가 만들어주고 싶어 하는데, 스웨터 맞네요.
팩트 체크.
네, 스웨터 맞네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어 하는데 계속해서 아이들이 와서 뭔가 할머니를 방해를 하죠. 그래서 이제 할머니는 계속 leave me alone이라고 하고 집을 나가고 또 어디 갔는데 또 동물들이 방해를 하고 그래서 이제 할머니가 결국은 어딘가로 가서 이 스웨터를 다 만들어서 이제 아이들에게 주긴 하는 약간 츤데레 같은 느낌.
음. 할머니.
아이들 앞에서 계속 막 짜증내고 하는데 결국은 하고 있는 게 이렇게 스웨터 만들어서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약간 grumpy하지만 아주 속은 따뜻한 그런 할머니 이야기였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책만 해도 사실 재밌는 것들이 제가 재밌는 책들만 뽑았고 이런 것들로 아이의 흥미만 살려준다면 이런 거 아까 제가 처음에 여기 진도 혼공쌤이 지금 여기 다 적어주신 이런 것들을 이루는 초석이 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책들이니까 정말 많이 활용해 보십사.